여러분, 이사장과 총장님이 바뀌어도 아무 일이 없죠. 원래 세상이 그런 겁니다. <laughs> 그게 오늘 말씀하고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한 사람의 인생을 두고 그 사람의 생애 중에서 제일 감동적인 장면이 언제일까, 어느 장면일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를 들어서 다윗을 생각해 보시면 다윗의 전 생애 중에서 어떤 생애가 가장, 어떤 장면이 우리 마음에 가장 감동을 준다고 생각하세요? 쪼무레기 때 교회 학교 다닐 때는 뭐니 뭐니 해도 물맷돌 날려서 골리앗을 쓰러뜨렸을 때, 그때였다고 생각이 듭니다. 한 4살, 5살 말도 제대로 하지도 못할 때 저희 어머니는 저를 앞에 세워놓고 교회 연극 같은 거 할 때 내보내기를 원하셨는데, 어머니가 과자라든지 동전을 미끼로 주시면서 너 이거 열심히 하면 준다 이렇게 하셨거든요. 그리고 어머니가 시키는 대로 했는데 이런 식으로 했어요. 야, 이 할례 받지 못한 놈아. 그러면서 어머니가 소리 지르면 저도 지르고 물매 날리는 <laughs> 그것도 하고. 그래서 저는 어린 시절에 다윗의 생애 전체에서 그때가 클라이막스인 줄 알았어요. 골리앗을 때려눕혔을 때. 근데 교회 가도 선생님들이 그 얘기밖에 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초등학교 다닐 때도 물맷돌 날려서 골리앗을 쓰러뜨리는 다윗, 그게 가장 멋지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때 우리는 물맷돌이 없어서 날리지는 못했지만 고무줄 새총은 있었기 때문에 깡통 세워놓고 맞추기도 하고 또 전봇대 맞추기도 하고 그렇게 열심히 물매 대신 고무줄 새총을 날렸는데, 그러다가 어느 날 그 새총의 돌 하나가 제 여기에 와서 맞았어요. 그래서 그 충격으로 홍채, 눈조리개가 갈갈이 찢어져서 평생 홍채 없는 인생을 지금도 살고 있습니다.
근데 나중에 이제 조금 성경을 읽고 철이 들면서 그 골리앗을 쓰러뜨린 거는 그냥 일시적인 그날 있었던 일이고, 사실은 그가 왕이 돼가지고 이스라엘을 아주 강한 나라로 전성기처럼 우뚝 세운 그때가 다윗의 인생에서 가장 감동적이지. 그 주변 나라들이 다 무릎을 꿇고 조공을 바치고 그가 천하로 호령하면서 하나님 영광을 선포할 때 그때가 최고다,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더 많이 들면서 생각이 좀 바뀌었어요. 다윗의 인생 전체 중에서 가장 가슴에 와서 닿는 대목은 언젠가 했더니 얻었을 때가 아니고 얻은 것을 내려놓을 때였다. 그리고 가득 찼을 때가 아니라 채웠던 것을 비울 때였다 하는 생각이 이제 요즘에 와서는 더 많이 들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얘기해 보면은 다윗이 늙어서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질 않았다고 그러죠. 어떤 분이 그 나라에는 온돌이 없어서 그렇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쨌든 이불을 많이 덮어도 다윗이 추위를 느끼니까 그 신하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아비삭이라고 하는 어여쁜 동녀를 데려다가 왕 옆에 누워 잠으로써 체온으로 다윗을 춥지 않게 해주도록 배려했잖아요. 배려치곤 조금 이상한 배려인데, 근데 다윗이 그 아비삭을 가까이 하지 않았어요. 그 장면이 어떻게 보면 다윗의 생애 전체에 있어서 가장 성숙한 모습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왜 그러냐면 그 이전에 다윗은 여러 명의 아내들이 있었거든요. 그래도 만족하지 못했어요. 그러다가 충직한 우리아 장군의 아내 밧세바까지 품에 안게 되면서 그의 인생이 하나님 앞에 산산조각이 납니다. 우리아 장군을 적의 칼에 맞아 죽게 만드는 보통 사람 생각할 수도 없는 만행을 저지르면서 그렇게 아름다운 믿음의 사람이 그토록 무너질 수 있나. 그럴 정도로 그 전에 다윗은 그랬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본인이 아비삭을 구해온 게 아니고 신하들이 아비삭을 구해와서 왕에게 권한 거잖아요. 그건 누가 뭐래도 뭐 아무 이렇게 하자 없는, 그 당시로서는 아무 문제가 안 되는 일이었어요. 근데 다윗은 그 여인을 가까이 하지 않았어요. 아, 다윗이 평생을 뭔가 품에 끌어안으려고 노력하는 삶을 살았다면 인생의 끝자락에 가서는 그 모든 걸 비우는 법을 배웠구나.
내려놓는 법을 배웠구나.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셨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때가 참 다윗의 생애 속에서 우리에게 진한 여운을 남겨주는 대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한 대목을 이야기한다면 그가 아들 압살롬의 반란 때문에 궁궐을 다 내놓고 야반 도주하듯이 도망할 때 그의 형편을 딱하게 여긴 제사장 사독이 언약궤를 메고 왔습니다. 왕이 아무것도 건지지 못하고 급하게 도피하는 중인데 하나님을 상징하는 언약궤가 왕과 함께 있으면 아직 하나님께서 그를 버리지 않으셨다. 그런 정통성을 확보할 수 있고 백성들 앞에서도 그게 대단한 것이 될 텐데, 그런데 그때 다윗이 그걸 거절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말씀을 읽어보면 이래요. 왕이 사독에게 하는 말, 사무엘하 15장 25절에 보면 왕이 사독에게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궤를 성읍으로 도로 메어 가라. 만일 내가 여호와 앞에서 은혜를 입으면 도로 나를 인도하사 내게 그 궤와 그 계신 데를 보이시리라. 그러나 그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기뻐하지 아니한다 하시면 종이 여기 있사오니 선히 여기시는 대로 내게 행하시옵소서 하리라. 그때 누가 생각해도 사독이 고맙잖아요. 언약궤를 메고 와주다니 자네밖에 없네, 이렇게 하면서 언약궤를 모시고 도피할 것 같은데 다윗은 원래 언약궤가 있던 그 자리로 모셔가라. 그러면서 하는 말이 하나님께서 나를 기뻐하지 아니하신다고 여기신다면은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될 수밖에 더 있겠느냐. 사실 생각해보면 그의 왕좌는 사울 왕이 가지고 있었던 것이고 그 다음에 그 아들 요나단이 얻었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다윗은 쟁취했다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그냥 받은 거죠. 그죠? 이렇게 받은 거예요. 그는 인생의 변동성이라고 하는 것을 이해하고 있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 변동성은 영원한 것은 없다는 말과도 같은 말이겠죠. 사울의 왕좌가 영원하지 않은 것처럼, 그래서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것처럼 나 다윗이 가진 이 왕좌도 영원하지 않을 것이다. 때가 되면 그게 자식이든지 아니면은 어떤 제3자에게든지 하나님이 넘겨주시면 나는 내어놓을 수밖에 없는 자다. 혹시 지금이 그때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한 거죠.
여러분, 세상에 영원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영원한 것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진리밖에는 없는 줄로 믿습니다. 나머지는 다 잠깐 주셔서 받는 거죠. 그래서 다윗이 변동성이라는 걸 이해했기 때문에 그는 아비삭을 사람들이 데려왔어도 자신의 인생이 떠날 때가 다가왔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그걸 비울 수 있었던 것이죠. 오히려 물매를 휘두르며 골리앗을 향해 달려갈 때의 그 저돌적인 다윗보다 늙은 몸을 움츠리고 이불을 더 덮어 쓰면서 추위를 견디면서 아비삭을 멀리하는 그 담담함이 훨씬 더 비장하기도 하고 완성된 모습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참 아쉽게도 여기 지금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의 이야기를 오늘 본문에서 읽는데 르호보암은 그걸 알지 못했구나, 이걸 깨닫게 돼요. 백성들이 세겜에 모이고 솔로몬 치하에서 굉장히 어려운 짐을 져야만 했던 백성들이 르호보암에게 당신이 왕이 되면 우리를 어떻게 다스리겠느냐 이렇게 물었을 때 그는 이 변동성을 알지 못했어요. 아버지 솔로몬에게 주어졌던 그 왕좌가 그 아들 르호보암 나에게로 오는 건데 뭐 당연히 내 것이고 뭐 당연히 내 것이니까 내가 다스리고 싶은 대로 다스리는 거다, 이렇게 생각한 나머지 아주 엄한 말로 백성들에게 대답했어요. 내 새끼손가락이 우리 아버지 허리보다 굵다, 이런 식으로 말하면서 아버지가 당신들을 통치한 것보다 나는 더 무섭게 엄하게 통치할 것이다. 아마 그는 그렇게 말하면 백성들이 자신을 버리고 떠날 수도 있다는 것을 짐작조차 못한 게 아닌가. 다시 말하면 오늘은 내 것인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내놓으라 그러면 내일은 남의 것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이해하지 못한 나머지 그렇게 교만한 대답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 결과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여로보암이 대부분의 백성들과 함께 떨어져 나가서 북왕국 이스라엘을 세운 것이죠. 저도 뭐 멀지 않아 이제 은퇴를 하는 목사인데 가끔 보면 은퇴가 다가온 분들이 이걸 잘 모르는 분들이 계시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한 번 담임 목사는 마치 영원한 담임 목사인 것처럼 생각하기가 쉬운 거죠. 하나님께서 오늘은 나에게 맡기셨지만 내일은 저분에게 맡길 수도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되는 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끝까지 그걸 움켜쥐려고 할 때 그게 얼마나 추한 마지막 모습이 되는가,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학교에 들어오셔서 신학을 배우고 또 다양한 학문을 배우고 또 연마하고 이렇게 할 때 지금 이 학교라는 공간 안에 있는 어떤 꿈이나 기도 제목은 뭘까요? 하나님, 우리가 이 학교를 졸업하고 나갔을 때 목회면 목회, 그 어떤 활동이든지 간에 앞으로 더 많은 걸 성취하고 더 많은 걸 얻고 더 많은 걸 이루게 해 주십시오. 그런 기도가 주를 이루고 있을 텐데, 그러나 완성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셔서 오늘 받았고 오늘 누리는 그것들을 담담히 하나님께서 남에게 넘겨주시려고 할 때는 내놓을 수도 있는 그런 비움의 마음, 그거를 가질 때 우리가 성숙하는 것이고 완성되는 것이다. 그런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학교 안에 여러분들이 머무시는 동안에 이 두 가지를 다 잘 터득하셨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께서 주셨을 때 그것을 겸손함으로 받아서 누릴 뿐만 아니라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큰 영광을 나타내는 열정적인 사역자가 되고 많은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어떤 그런 차원의 꿈과 비전, 이루어낼 수 있는 성령님의 능력과 은사들, 그런 것들을 이 학교에서 얻으셔야 되는 것이고, 그와 동시에 그것과 똑같은 비중으로 하나님께서 이제는 손 놔라 그러면은 아무 미련 없이 담담히 내놓을 수 있는 지혜, 그것도 터득하실 수 있길 바라는 것입니다. 저는 받은 자의 지혜라고 오늘 말씀의 제목을 정했는데, 받은 자의 지혜는 무엇일까? 받은 것을 잘 누리는 것도 지혜고 받은 것을 통해서 많은 것을 이루는 것도 지혜일 텐데, 받은 자의 마지막 지혜는 그 받은 것을 손에서 놓는 거다. 손에서 놓는 그 순간 그 지혜가 정말 빛이 나는 거다. 여러분, 생명 자체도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그 열왕기상 2장 1절 그쪽에 가보면 이제 다윗이 임종하는 장면이 나오죠. 솔로몬을 불러가지고 마지막 이야기를 남기는 대목에서 참 인상적인 말을 합니다. 아들에게 하는 말이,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다, 이렇게 시작합니다.
세상 모든 사람의 가는 길은 죽음의 길이죠. 그래서 나는 지금 다 내려놓고 내 마음에 여한도 없고 아쉬움도 없고 갈 준비를 다 하고 있고 하나님이 너에게 주었던 생명을 이제 거두려고 하니 내놓으라 이렇게 말씀하셔서 나는 기꺼이 기쁨으로 그렇게 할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다. 이제는 너의 차례다. 힘써 대장부가 되라. 그러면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에 따라 살도록 당부하는 이야기를 남기고 있지 않습니까? 참 다윗의 인생이 그 대목에 가서 마지막 빛을 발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할 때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김문영 총장님은 담담한 마음으로 우리 박 교수님에게 총장직을 넘긴 것이고, 저는 기쁜 마음으로 우리 김 목사님에게 이사장직을 넘긴 것이고 그런 겁니다, 여러분. 그래도 학교가 이렇게 평온할 줄 알기 때문에. 근데 언젠가는 생명도 내놓을 준비를 하고 살아야 되는 거겠죠. 그게 결국은 빌립보서 2장에서 보여지는 예수님의 비움이 아니겠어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라고 하셨는데, 그리고 그 마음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가운데 낮추신 것이고 그 다음에 비우신 것이죠. 그래서 주님은 다 내려놓으시고 십자가에 달려서 우리를 위해 죽으신 것이죠. 그게 우리가 바라보는 예수님의 그 모습 아닙니까? 우리가 닮고 싶어하고 우리가 추구하는 궁극의 모습은 결국 그거 아니겠어요? 저는 우리 장신 공동체에 몸담고 있는 여러분 모두가 그 받은 자의 지혜를 이 학교에 계시는 동안에 배우시고 그거를 가슴속에 깊이 터득하시고 그리고 목회 현장이든 어디든 나가셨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목회를 이제 하면서 참 어려울 때가 많이 있어요. 어려울 때라는 건 다른 게 아니라 성도들과의 갈등이 있고 그럴 때인데, 이제 제가 부산에 있을 때 예배당을 짓게 됐습니다. 정말 어렵게 지었죠. 왜 그러냐 하면 성도가 몇 명 없는 작은 교회였었고 땅 100평에 조그만 예배당이 있었는데 땅을 조금 샀어요. 그래서 예배당을 짓게 됐는데 빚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누가 하는 말대로 빚 가운데 걸어가는 교회가 됐는데, 저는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빚이 많으니까 일단 이 공장을 수리해가지고 좀 사용하다가 형편이 되면 예배당을 지읍시다. 그렇게 말했는데 성도들은 내친 김에 지읍시다. 그래갖고 빚에 빚을 더 많이 지게 됐어요. 그때 성도 숫자로서는 감당하기 좀 버거울 만큼 빚이 많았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배당을 지려고 준비를 하는데 동네 주민들이 절대로 교회당은 짓지 못한다. 그래서 한 2년 정도 공사를 방해하고 굉장히 힘들게 했어요. 우린 결국 재판을 할 수밖에 없었고, 재판을 해서 어렵게 승소 판결을 받아서 승소 판결문을 현장에 붙여놔도 소용이 없었어요. 법은 멀고 주먹은 가까우니까 동네 주민들이 인부가 나타나면 거기 와서 드러눕고 그랬어요. 그래서 아무 방법도 없이 시간을 보내고 있던 중에 경찰에서 일하시는 어떤 분이 저에게 오셔서 목사님, 대한민국에 살려면 주먹을 동원해야 됩니다. 법으로는 안 됩니다. 그게 현직 경찰관이 하신 말씀이에요. 그래서 그분의 진리 같은 말씀을 수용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 어느 금요 권찰에 모이는 날인데 성경 찬송 가져오지 말라. 이제 영적 전투를 위해서 찢어지지 않는 청바지 옷을 입고 와라. 이래가지고 그날 주민들하고 대충돌을 벌였어요. 우리가 스크럼을 짜고 주민들을 몰아내고 그렇게 하면은 경찰에서 불상사를 방지한다는 명목으로 전투경찰을 보내주겠다. 그래서 전투경찰이 버스 4대만큼 왔어요. 주민을 격리시키고 이제 공사장에 울타리를 치고 그 다음날 아침 일간지에 다 사진과 함께 보도됐어요. 괄호 안에 담임 목사 김운성 이렇게 하고. 그런 우여곡절 끝에 예배당을 짓다 보니까 딱 IMF에 걸렸어요. 시공회사는 없어졌고 또 공사는 중단됐고 성도들은 싸우기 시작했고 장로님들은 멱살잡이도 하시고 매달 수천만 원의 이자를 내야 되는데 교회 재정은 900만 원이 전부 다였고 부도 직전에 몰리고 정말 정말 어려운 일이 많았어요. 그래도 하여튼 놀라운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기적같이 IMF 한복판에서 예배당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돌아오는 주일날 입당 예배를 드리게 돼서 순서도 다 만들고 설교해 주실 목사님도 서울에서 초청하고 다 했는데 마지막 점검을 위한 당회를 모였더니 어떤 장로님이 저는 입당 예배 안 옵니다.
상 받아야 될 장로님이 안 온다고 하는 거예요. 또 옆에 있던 분이 저도 안 오겠습니다. 화가 다 여기까지 나 있는 거거든요. 장로님 7명 중에 6명이 안 온다고 하는 거예요. 입당 예배 안 온다고. 그래서 제 마음속에 묻어뒀던 울분과 분노가 폭발했어요. 안 오는 거 나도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그래가지고 말했어요. 거기 전부 탁자도 새거 의자도 새거 전부 새거 아니에요. 그죠? 새 예배당이니까. 제가 탁자를 주먹으로 내리치면서 벌떡 일어나면서 뭐 이따위 장로들이 다 있어. 젊은 목사 데려다가 놀자는 것도 아니고 당신들만 안 오는 거 할 줄 알아? 나도 다음 주에 안 온다. 그러면서 문을 걷어차고 나갔어요. 제가 얼마나 세게 걷어찼는지 제 다리가 문을 뚫고 바깥으로 나왔어요. 관통해가지고. 그리고 집에 갔는데 그날 밤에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그분들이 집에 찾아와서 회개하면서 다음 주에 다 오겠다고. 그래서 저도 왔어요. 그리고 문짝 새 걸로 다시 달았어요. 그리고 그 다음 주에 아무 일 없는 것 같이 입당 예배를 잘 드렸어요. 그래서 성령님은 참 이상하게도 역사하시는구나, 그런 것을 깨닫게 됐어요. 근데 그게 <laughs> 피는 멈췄지만 흉터가 돼가지고 아직도 남아있는 거예요. 아, 그때 꼭 그렇게 문짝에 구멍을 낼 정도로 걷어차고 갔어야 되는 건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지금 와서 생각해 보면은 다 하나님께서 주신 건데 제가 무슨 거기 권리가 있고 주장할 수 있는 뭐가 있다고 생각하는 교만이 그런 얼토당토하는 일을 벌였구나, 버리게 만들었구나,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마 지금 그런 일이 있다고 그러면은 그렇게 하지 않을 것 같아요. 다윗이 도피하면서 이 왕의 자리 남에게 넘겨주신다면 뭐 그냥 그래야 되는 거지. 이 르호보암이 그들이 와서 통치를 가볍게 해주세요 그러면 잘 알겠다고 이렇게 했어야 되는 것처럼, 여러분, 받은 자의 지혜는 그걸 주장하는 게 아니라 내려놓는 데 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됐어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많은 성취, 많은 걸 얻음보다 그거를 담담히 내려놓을 수 있을 때 여러분은 더 강한 자가 되는 것이고, 사단이 더 무서워하는 자가 되는 것이고, 진정으로 영적 승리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 지혜, 정말 성숙했을 때 얻을 수 있는 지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은 어리석어서 받은 것을 누리고 주장하고 손에서 놓지 않고 마치 영원히 우리의 것이나 될 것처럼 말하는데 익숙해 있습니다마는 이제 그 어리석음을 버리고 하나님 안에서 언제든지 변동될 수 있고 내려놓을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을 깨닫게 하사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갈 수 있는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